노바는 올인원이다. AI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시작하시기에 훨씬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폴라리스 지원금 이벤트 참여한 오지수입니다. 저는 현재 29살 97년생이고요. IT 회사에서 B2B 영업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노바 이용해서 이직 준비했는데 아주 운이 좋게도 제가 지금까지 지원했던 회사 중에 가장 좋은 회사에 합격을 해서 최종 면접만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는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이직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옛날에 아예 취준에만 집중했던 시기보다 시간이 너무 부족했고, 저는 처음 취준할 때는 회사를 잘 모르니까 기업 분석하는 데 가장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기업 분석 사이트 들어가서 사업 보고서 읽어보고 뉴스 같은 거에 신년사에서 올해 하는 사업들 찾아보고 정리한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썼었습니다. 퇴근하고 오면은 이미 시간이 너무 흘러서 기업 분석하고 자기소개서까지 쓸 시간도 없고 에너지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AI가 나오면서 에너지도 시간도 덜 들이면서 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노바를 제외하고 말씀드리면 저는 펄플렉시티, 챗gpt, 제미나이 이렇게 세 개 씁니다. 저는 우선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서 기업 조사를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서치형 퍼플렉시티 하나를 결제해놨고요. 가끔 뭐 해외 고객도 있고 하니까 뭐 번역도 써야 되고 비즈니스 메일도 쓸 때 다듬는 데 좋아서 챗gpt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IT인데 영업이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AI가 저한테 잘 설명해줍니다. 어려운 기술도. 펄플렉시티가 연간 30만 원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노바는 1년 구독 비용이 절반이니까, 근데 절반에 8개 이상 지원을 했던 걸로 기억해요. 노바가 다른 AI보다 훨씬 저렴해서 이게 성능이 좀 걱정이 돼서 이게 차이가 있을까 봐 불안해서 펄플렉시티 쓴 답변을 똑같이 물어봤는데 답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경제적이고 기능도 비슷하니까 훨씬 편했습니다. 그리고 노바 쓰면서 제일 좋았던 게 한 페이지에서 모든 그 AI를 다 쓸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노트북을 맨날 들고 다니니까 되게 작은 노트북을 쓰는데 그 화면에서 계속 화면 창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귀찮고 이분할로 쓰는 것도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한 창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CPU적으로도 좋고 속도도 빠르고 훨씬 좋았습니다. 이번에 이직을 준비할 때는 사실 조금 핫한 서비스로 가고 싶은데 제가 아는 서비스들 외에 AI가 추천해주는 서비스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AI한테 SaaS형 서비스 중에 최근에 MAU가 높아졌거나 아니면 핫한 서비스가 있는지를 물어봤었습니다. 제가 넣고 싶은 외국계 회사가 하나 있었는데 외국계다 보니까 영어로 번역을 해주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외국계 이력서는 처음 써봐서 아예 틀을 안 주더라고요. 그리고 외국계는 한국이랑 다르게 저희는 원래 뭐 1번 자소서 문항은 이거고 여기에 700자 이내로 쓰세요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정말 경력 쭉 그 다음에 내 스킬 쭉 해서 딱 한쪽으로 요약해서 써야 되는데 그런 양식을 학습시키지 않아도 맞춰서 자동으로 써주는 게 편했습니다. 그 내용을 제 스타일로 살짝 각색하고 그 다음에 영어 번역까지 해서 제출을 했고 실제로 성과도 있어서 면접 진행 중에 있습니다. AI로 자기소개서를 확실히 쓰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되게 전문적으로 잘 풀어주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어떤 경험을 썼을 때 내가 왜 이 경험을 했는지 생각 메커니즘 부분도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늘 그런 부분들을 빠뜨렸었는데 그런 부분도 잘 보충해줘서 훨씬 쓰기 편했습니다. 이번에 AI로 경력기술서 PPT를 작성했었는데 확실히 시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쓸 때는 첫 번째로는 그 회사 테마에 맞게 색깔의 디자인이 맞는 PPT 양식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목차 정하고 목차별로 내용도 어느 정도 추리고 거기다 이제 디자인도 글씨체 다 통일하고 하는 과정들이 사실 내용 쓰는 것보다 그게 더 오래 걸릴 때도 많거든요. 근데 AI로 쓰니까 확실히 한 번에 싹 바꿔주고 색깔 정도만 마지막에 제가 보정하면 돼서 훨씬 편했습니다. 저는 B2B 영업이다 보니까 제 경력 기술서에는 고객사 명이랑 어떤 프로젝트를 했는지 써야 되는데 그게 혹시라도 AI의 학습을 막으면 막힌다고 하는데 불안해서 그 부분들을 제외하고 쓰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 제가 제출할 때는 구체적인 고객사 명이랑 어떤 프로젝트인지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문장들이 번역체 느낌이 나는 워딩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자연스럽게 풀어놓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기업 분석은 개입해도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공개된 정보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실제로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어느 정도 얘가 초안을 잡아주고 내용도 써줘도 감정이나 느낀 점 쓰는 거는 자기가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면접 볼 때 자기 가치관이 묻어나야 되는데 그거를 뭐 GPT가 이상적인 거 써줬다 해도 자기가 아니니까. 영어 면접이 있어서 모의 면접할 때 훨씬 편했어요. HR 플랫폼에서 모의 면접하면 돈을 내야 되는데 여긴 돈도 안 드는데 즉시 피드백 이런 걸 제가 가이드를 줄 수가 있어요. 어떤 식이냐면 나는 이 공고에 지원할 거야를 먼저 보내고 이런 이런 내용은 무조건 포함되게 해줘. 그 다음에 제 이력서를 보내서 이 세 개를 종합해서 모의 면접 네가 물어봐줘. 그리고 내가 답변하면은 너는 즉시 피드백 해줘 하니까 제가 질문한 답변에 대한 피드백을 즉시 즉시 받으니까 확실히 편했고 바로 인지돼서 바로 고쳐져서 좋았습니다. 왜냐면 다른 데는 다 쭉 보고 한 번에 총괄로 답변을 주는데 한 질문 끝나면 바로 피드백 주고 다음 질문 넘어가는 게 전 좋았고, 아쉬운 점을 뽑으라고 하면은 챗 GPT는 음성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음성 누르면은 내가 말하면 얘도 다시 음성으로 물어봐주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노바도 GPT를 지원하지만 음성 모드는 없는 게 아쉬웠어요. STT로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을 하면 걔를 받아 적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요. 아, 그리고 영상으로 못하고 텍스트나 음성 위주로 하니까 제 표정이나 태도, 뭐 제가 손동작 많이 쓰는지 이런 걸 감지 못하는 게 아쉬웠습니다.
진짜 뭔가 취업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 말하면 템플릿을 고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PPT도 색상 같은 거 기업별로 보통 맞춰서 내잖아요. 그런 디테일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경력기술서도 저는 제가 쓰는 템플릿이 있는데 기업에서 이 템플릿 맞춰서 내세요 하는 템플릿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이 내용을 넣고 이 템플릿 맞춰서 네가 끼워서 넣어서 줘 라고 했을 때 자동으로 입력되는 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노바는 보면은 AI 종류가 여러 개고 거기에 AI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옛날에 AI 스타트업을 다녔어서 AI에 대해 좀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모르는 AI 종류도 많고 GPT만 해도 버전별로 어느 버전이 어떤 기능에 특화되어 있는지 그런 걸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실제로 제 옆자리 동료분 보면은 AI를 전혀 안 써보신 사례도 있고 AI를 써도 다 똑같은 AI인 줄 아는데 노바 같은 경우에는 AI가 쭉 있고 AI별로 설명이 쭉 있으니까 AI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시작하시기에 훨씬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AI를 잘 쓰는 거는 가장 베스트는 가이드를 잘 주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 대한 명확한 정의를 주는 게 좋은데 그걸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어렵진 않잖아요. 근데 written 보면 밑에 나는 지금 뭐 모의 면접 하는 거야 하면서 프롬프트들을 어느 정도 지정해놓고 그걸 누르면 자동으로 입력되게끔 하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으면 더 쉬워질 것 같아요. 노바는 올인원이다. 저는 사실 올인원을 되게 좋아해요. 샴푸도 body wash가 다 되는 게 좋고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그리고 GPT도 지금은 다 나뉘어 있으니까 다 따로따로 쓰는데 이거 돈도 아깝고 써봤자 제가 쓰는 물리적인 시간도 있는데 저 혼자 쓰는데 그걸 다 결제하는 게 부담이거든요. 근데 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저한테는 올인원입니다. 확실히 노바 쓰니까 시간이 단축되니까 제가 에너지도 많이 돌고 좋은 기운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좋은 이벤트 많이 해주시면은 다른 분들도 좋은 기운 많이 받고 회사도 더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화이팅! <laughs>